그리고 요거 보시면 이 프로그램이 진짜 뭐 그 금액 이상이라는 게 여기 채널도 있어요. 내가 공이 가는 채널, 공을 이미지로 이렇게 남겨 놓잖아요. 아, 치는 자세, 카메라 센서까지도 있어요. 회원님 사백팔십만 원에 이게 구현이 된 겁니다. 자, 오십육 미터인데, 오십육 미터인데 조금 가로질러 갈게요. 벙커 여기까지, 여기까지. 오늘 영상은요, 좀 파격적인 영상이기도 합니다. 내용 잘 들으시고 혹시 스크린 파크 골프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너무 좋은 기회를 마련을 했는데, 저희가 다섯 명 한정이에요. 다섯 명 한정 사백팔십만 원에 스크린 골프 연습장을 지원해 드리기 했어요. 체험단입니다. 지금 완비가 돼서 판매도 어느 정도 되고는 있는데요. 무슨 에러 같은 걸 저희들이랑 보고도 하고 같이 얘기하기 위해서 만들어낸 특별한 모션인데, 스크린 파크 골프가 기존에 비싼 거는 이천만 원 넘어가고 중반 일반적인 게 천팔백만 원 정도 하고, 요즘 중소기업에서 이제 나오기 시작하는 것들이 천만 원 밑쪽 정도 되지요. 근데 사백팔십만 원에 들어가는 포함 사양이 뭐냐면 여기 키오스크 있습니다. 요 키오스크 있고 요게 똑같은 거예요. 여기가 센서, 카메라 센서, 앞에 보는 센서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원래 센서는 여기 있습니다. 이 센서는 없으면 안 되죠. 그리고 여기에 보면 요거, 어, 프로젝트, 프로젝트까지 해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이 시스템을 사백팔십만 원에 저희가 드리기로 했어요. 근데 다섯 명 한정 체험단이에요. 뭐 프로그램, 어, 여러 가지 이야기도 해주시고 저희한테 무슨 설명도 같이 해주실 분들 원가입니다. 지금 보여드린 이 시스템 요것만 다 합산을 해도, 어, 그 정도 금액밖에 안 될 거예요. 그래서 사백팔십만 원에 체험단을 하고 있으니까 회원님 혹시 스크린 파크 골프 뭐 차린다, 매장을 차린다든지 아니면 개인용으로 설치를 해서 이웃이랑 같이 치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이용하시면 좋아요. 자, 우선 연습 모드 이런 걸 조금은 보여드려야 되니까. 그리고 이게 지금 테스트를 너무 많이 했었습니다. 그래 여기 모니터도 터치 모니터고요. 드라이빙 레인지 이건 조금 이따 게임 할게요. 어, 여기 처음에 화면은 세 개고 드라이빙 레인지 일반, 어, 티샷 연습하는 거예요. 연습하는 모드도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. 이 정도 구현에 회원님 사백팔십만 원에 구입할 수는 없어요. 기본적으로. 자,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것만 보여드릴게요. 모드는 두 개가 있어서 이렇게 연습 모드, 이거는 연습 모드, 친구들이랑 같이 연습 치시든가 개인이 연습하는 거 보여드릴게요. 대충 이렇게 해서 중간으로 이렇게 이렇게 어, 왼쪽으로 제가 <laughs> 왼쪽으로 좀 당겨졌는데 딱 왜 당겨진 게 이렇게 보이네요. 그냥 치는 거 육십 캐리, 어, 육십오 정도, 요 정도 나오게 쳤습니다. 다시 한번요.
이게 센서가 정확해서 정말 옛날부터 계속 있었던 시스템이거든요. 그리고 이거 보시면 이 프로그램이 진짜 뭐 그 금액 이상이라는 게 여기 채널도 있어요. 내가 공이 가는 채널, 공을 이미지로 이렇게 남겨 놓잖아요. 그렇게 해서 공이 어디로 가는지까지 표시할 수 있는 거라서 다시 한번요. 육십 정도 가볼게요. 육십 정도, 육십. 육십 반뜻이 이렇게 살짝 좀 설치긴 했지만 어, 오십칠, 육십, 오, 딱 맞았네요. 어, 더 나왔네요. 육십오, 육십오 나가게. 이렇게 하면 이쪽에 여기 자세가 먼저 나옵니다. 치는 자세. 카메라 센서까지도 있어요. 회원님 사백팔십만 원에 이게 구현이 된 겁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공이 내가 가는 공 방향을 정확히, 이거는 그림이 아니고 정말 센서예요. 요 이미지 센서, 고급 이미지 센서입니다. 요 이미지 센서가 공을 읽기 때문에 요런 각도를 요렇게 연습 모드를 보여드릴 수 있어요. 이건 연습 모드고 게임장도 있어요. 대박이죠. 이 안에 게임장도 열다섯 개가 만들어져 있어서 다시 자, 이번에는 게임 모드를 보여드릴게요. 게임 모드, 게임장이 대충 이렇게 해놓고 넘어갈게요. 이렇게 해서 게임이 보면은 여기 게임이 어 열다섯 개 넘게 이렇게 세팅되어 있고 계속 업데이트 중입니다. 지금 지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조금씩 업데이트 양을 무료로 받으실 수가 있어요. 그렇게 해서 이렇게 게임이 돼 있어서 요 게임을 보실 수 있고, 뭐 요거 김에 본다고 하면은요. 그리고 여기 환경도, 날씨 환경도 좀 넣을 수가 있어요. 뭐 비 오는 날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하시면은 요 게임도 갖춰져 있기 때문에 이, 그 다음에 저희가 계속 업데이트를 조금씩 계속 해드릴 거예요. 뭐 한계는 있어요. 나중에 너무 많으면 업데이트 통해 봐야 되지만 기본적으로 삼, 사십 개까지 무료 업데이트를 올려드릴 거라서 지금은 열다섯 개 정도 개발돼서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. 근데 금액이 사백팔십이면 장비, 하드웨어 장비밖에 안 되거든요. 그렇게 해서 어, 이번 기회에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, 자, 오십육 미터인데, 오십육 미터인데 조금 가로질러 갈게요. 벙커 여기까지, 여기까지 조금 가보겠습니다. 벙커 들어가면 벙커 들어가는 것까지 보여드리고, 육십 미터. 아, 셌나요? 오, 셌습니다. 설아, 설아. 어, 벙커 때문에 살았어요. 좀 셌는데. 자, 오, 오. 지금 그렇게 해서 방향은 잘 봤어요. 조금 세게 쳐서 삼 미터 나왔고요. 여기 벙커 때문에, 벙커 때문에 조금 더 세게, 삼 미터보다 세게 한 오 미터, 육 미터 정도 가게.
오, 이렇게, 오, <laughs> 버디했습니다. 게임도 훌륭히 꾸며져 있어요. 물론 뭐 대기업 비싼 거 이천만 원 넘는 거에 값어치는 안 될 수 있지만, 자, 게임도 이 정도로 꾸며져 있고 열다섯 개면 뭐 일 년 내내 치셔도 재밌을 겁니다. 그리고 업데이트를 한 달에 몇 개씩 계속 계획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번에 체험단은 처음 있는 가격이에요. 이 기계가 사백팔십이라고 하면은 회원님 진짜 하드웨어 기계값밖에 안 되거든요. 프로그램 개발하는데 얼마 많은 시간과 얼마 많은 인력이 들었겠습니까? 이 이미지 구현하고 이러는 게 뭐 메이저급은 아니지만 충분히 그 급수 따라가고 있는 거기 때문에, 그렇게 해서 체험단으로 같이 싸게 시스템 만들고 하실 분이나 아니면 매장 영업인데 조금 한가지게 좀 경쟁력 있는 매장을 운영하고 싶은 분들은 밑에 전화번호로 주시면 전화번호 상담을 해드리니까 참고하시고요. 자, 체험단 하실 때 기회를 이용하십시오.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